팀장은 직접 실무를 담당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람, 즉 팀원들을 통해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팀장은 팀원을 성장시켜서 성과를 만들어내고 또 다른 팀장은 사람을 도구로 사용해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모든 팀장이 자신은 후배나 부하 직원을 도구로 생각한 적이 없다고 항변하겠지만 그에 대한 정확한 답은 팀장이 아닌 팀원들의 몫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팀원은 자신을 성공의 도구로 사용하는 팀장과 자신을 성장시켜주려는 팀장을 자연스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팀원을 성장시키면서 조직의 성과를 달성하는 팀장은 매력적이지만 한 가지 더 챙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팀장 자신입니다. 좋은 팀장, 팀원들을 성장시키고 성공시키는 탁월한 팀장이 되기 위해서는 팀장 스스로가 먼저 제대로 일할 동기를 찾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대기업과 스타트업 모두 경험하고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MZ세대에 맞는 CEO와 팀장 리더십, 조직 문화에 대한 강의와 코칭을 진행하고 있는 HR 전문가 백종화의 요즘 팀장은 이렇게 일합니다 는 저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팀원들을 성장시키고 조직의 성과를 내는 법과 팀장 자신을 챙기는 법을 알려줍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모든 변화가 복합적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과도기적 혼란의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흔히 예측 불가능한 시대, VUCA라고 부릅니다. VUCA는 변동성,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의 첫 글자를 합성한 조어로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역동적인 시대를 지칭합니다. VUCA 이전에는 리더들이 자신들이 가진 고급 정보, 국내외의 외부 사례들을 바탕으로 팀원들에게 업무를 전달하고 지시 감독만 잘하면 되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누가 고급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했다면 지금은 나에게 필요한 정보를 누가 빨리 찾느냐가 중요합니다. MZ세대들은 모바일과 온라인에서 빠르게 최신의 정보를 습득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해봤어? 네가 얼마나 알아? 라는 질문이 나오면 팀원들은 더 이상의 대화를 포기하고 팀장과 경영진의 이야기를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리더가 이야기하는 답이 정답이 아니라는 반박을 팀원들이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따라서 팀장과 리더들의 일하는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구글은 태생부터 스스로 일하는 수평적 조직 문화와 주도적으로 일하며 성과를 만들어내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글은 개발 조직에서 단호하게 모든 관리자 역할을 없앴습니다.
개별 담당 개발자들이 임원과 직접 소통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형태로 조직과 일하는 방식을 개편했습니다. 이것이 2001년에서 2002년에 구글에서 진행됐던 디스오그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팀장을 다시 세워달라는 직원들의 요구로 중단되었고 결국 1년이 조금 지났을 때 팀장들을 다시 세워야 했습니다. 구글은 관리하는 사람이 없어지면 더 쉽게 결정을 내려 일에 몰입할 수 있다는 판단이 오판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2012년부터 4년여에 걸쳐 구글 내에 있는 수백 개의 팀을 분석해 좋은 성과를 내는 팀은 어떤 팀인가를 정의하는 아리스토텔레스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프로젝트의 초점이 팀원이 누구인가라는 것에 맞춰진 것이 아니라 조직 내에서 구성원들이 서로 어떻게 작용하는가에 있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나온 유명한 단어가 바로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이는 업무와 관련되어서 그 어떤 말을 해도 보복당하지 않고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조직이 성공하기 위해서, 나아가 조직 안에 있는 팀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유형의 팀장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10명의 팀원과 함께 팀을 구성하고 있다면 팀장은 10가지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10가지 부캐를 갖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10가지 부캐가 가능하냐는 여부를 떠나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 저자의 생각입니다. 즉, 하나씩 변화를 시도하면서 그 변화가 나와 상대에게도 잘 맞으면 그때 다른 리더십을 새로 시도해보면서 리더십 기술을 늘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캐를 받는다는 것은 함께 일하는 사람과 상황에 따라 다른 가면을 쓴다는 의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팀장이 가져야 할 대표적인 부캐로 매니저, 멘토, 코치를 제시합니다. 매니저형 팀장은 자신의 팀이 목표를 달성을 했는가를 중심으로 판단합니다. 매니저형 팀장의 약점은 단기적인 목표에 너무 치중한다는 것입니다. 단기적 목표에만 치중하면 팀원들을 성장시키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기보다 성과에만 집착하게 됩니다. 이를 보완하는 부캐가 바로 멘토입니다. 멘토는 구성원에게 충고와 조언을 해주는 리더로 이들은 사람과 상황에 관심을 둡니다. 팀장이 멘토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직원에게 자신의 성공 경험뿐만 아니라 실패 경험을 비롯한 전문 지식 등의 모든 노하우를 팀원의 성공을 위해 꺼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스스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이 성장하지 않으면 조만간 팀원에게 따라잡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코치 부캐는 구성원 각 개인이 스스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하는 리더입니다. 이 리더십은 최근 90년대생으로 불리는 MZ세대 팀원과 함께 일하는 팀장들이 반드시 갖춰야 하는 역할입니다. 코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의사결정권, 권한, 발언권, 평가권, 지시와 명령 등 우리가 흔히 리더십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주요 무기를 조금씩 팀원들에게 위임해야 합니다. 즉, 내가 직접 성과를 만들어내던 담당 실무자에서 다른 사람을 통해 성과를 내는 방법으로 이를 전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코치형 팀장을 나무, 꽃, 풀 등의 식물을 조화롭게 가꾸는 정원사에 비유하면서 코치형 팀장의 6가지 원칙과 정원사처럼 팀을 이끄는 5가지 방법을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팀장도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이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번아웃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바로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보다 내가 조절할 수 있는 내 마음과 행동, 그리고 시간 사용부터 바꾸는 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실천 방법으로 저자는 1. 마음을 점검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2. 감정 통장을 만들어라. 3. 팀원과 동료 관계에서 격려와 칭찬, 슬픔과 기쁨을 아낌없이 나누기. 4. 비즈니스 관계에서 작은 포인트에도 감사 표현하기. 5. 친구와 가족 관계에서 진심을 공유하고 충분한 대화를 나누기를 제시합니다. 이 중에 주목할 것은 감정 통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입니다. 팀장은 팀원과 상사 사이에서의 태도, 협력업체와의 협상, 가족과의 관계 등등 곳곳에서 결정을 내려야 할 일이 많고 회의, 미팅, 그리고 사건, 사고들도 많이 겪기에 갈등과 스트레스도 많습니다. 이때 각각의 관계마다 느끼는 감정이 달라서 관계를 제대로 유지하려면 각 사람에 맞는 행동으로 평상시에 유대관계를 쌓아야 합니다. 매일 웃으며 인사를 하는 것, 매일 칭찬과 감사를 하나씩 전하는 것, 성장에 관심을 가지고 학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등이 평상시 팀장이 팀원들에게 저축해야 하는 감정 계좌입니다. 지금까지 팀장으로 일하면서 팀원을 신경 쓰지 못했지만 앞으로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태도를 바꿔 감정 계좌를 개설하라고 저자는 조언합니다. 이와 함께 자신 스스로가 변화할 이유를 찾고 변화의 목표를 설정하고 셀프 피드백을 하는 것이 나 자신을 이기는 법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팀장이 자신이 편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 방식과 능력으로만 팀원과 소통을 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의사결정을 혼자서 하면 팀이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팀장이 이 점을 인정하고 팀원의 성장을 지지할 수 있는 리더십 기술과 의사결정권을 제대로 위임할 줄 아는 태도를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그러한 태도를 위해 40년 동안 600만 명의 리더를 훈련한 경영 분야 권위자 존 맥스웰이 제시한 5레벨 리더십을 팀장이 사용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변경해 소개합니다. 맥스웰이 제시한 5레벨은 지위, 관계, 성과, 인재개발, 인격인데 저자는 그것들을 권력의 리더십, 신뢰의 리더십, 성공의 리더십, 성장의 리더십, 구루의 리더십이라는 5단계 리더십으로 변경해 소개하고 각각의 레벨마다 팀장이 취해야 할 행동을 상세하게 소개합니다. 이와 함께 저자는 티칭, 멘토링, 컨설팅, 코칭, 카운슬링의 5가지 리더십 스킬을 소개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리더십 스킬을 쓰면 좋을지를 제시합니다. 신입사원에게는 티칭을, 업무 경력이 충분한 팀원에게는 멘토링을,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한 팀원에게는 컨설팅을, 성장에 대한 의지가 높은 팀원에게는 코칭을, 심리적 문제나 고민을 지닌 팀원에게는 카운슬링의 스킬을 사용하라는 것이 저자의 조언입니다. 이러한 5가지 스킬이 통하지 않는 최악의 상황에 부닥치면 팀원의 기회를 박탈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함께 일할 수 없다는 결정을 내리는 기회 박탈이란 말은 일견 무섭지만 이익을 내야 하는 비즈니스 세계에선 리더가 분명하게 가져야 할 태도라고 단언합니다. 또한 상사가 업무 지시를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사소한 부분까지 관리 감독하는 micro managing을 나쁜 리더십으로 오해하는데 이는 역량도 부족한 데다가 일을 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는 팀원에게는 행동의 변화를 끌어내는 유용한 측면도 있다는 점도 상세하게 부연합니다. 이 책은 위에 설명한 내용 외에 실패하는 팀장의 5가지 공통점, 팀원을 성장으로 이끄는 팀장의 말센스, 팀장을 위한 피드백 방법 등 팀장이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마음가짐부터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리더십 스킬까지 소개하고 있어 대한민국 팀장 리더십의 교과서라고 해도 손색이 없습니다.